진한 글씨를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신약성경 요한복음부터 시작하여 매일 한 장씩 읽으십시오.
예, 성경은 영혼의 양식입니다. 어, 우리 몸은, 우리 몸이 밥을 먹어야 건강하게, 건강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영혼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을 한 권 드리고 가겠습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읽어보세요. 일주일 후에 제가 다시 찾아뵙고 싶은데 괜찮으시죠?
네.
네, 그때 질문이 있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둘째, 기도.
매일 기도 시간을 갖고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예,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하시면 어, 기도를 쉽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두 손을 모아보시죠. 네, 맨 먼저 어, 첫 번째 손가락 하나님 아버지. 예, 하나님 아버지. 예, 맨 먼저 우리가 기도드릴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세요. 어, 하나님을 하나, 이제는 선생, 이제 선생님의 영적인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손가락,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어, 우리에게 영생 주신 것도 감사하고 건강 주신 것도 감사하고 감사드릴 내용을 말씀드리면 됩니다. 세 번째 손가락, 용서해 주세요. 네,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실수하고 잘못한 것을 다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씀드리시면 됩니다. 네, 네 번째 손가락, 도와주세요. 네, 도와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우리 연약한 인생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어, 필요한 것을 다 하나님께 말씀드리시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이라는 뜻은 동의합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뜻입니다. 선생님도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그 다음 셋째, 예배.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여 예배를 드리십시오.
어, 예배는 구원받은, 구원받은, 구원 얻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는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셔서 예배를 드리세요. 어, 이번 주에 함께 예배 드리고 싶은데 어, 교회에서 만나시면 어떨까요?
좋아요.
네, 어, 교회 예배가 오전 열 시에 있으니까 십 분 전에 교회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예.
어, 넷째, 교제.
당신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도와줄 그리스도인들과 교제를 나누십시오.
예, 교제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어, 우리 교회에서는 선생님처럼 처음 나오신 분들을 위해서 새가족 모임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임에 참여하시면 믿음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소개하십시오.
예, 전도를 하셔야 신앙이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오늘 받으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어, 전도는, 하나, 전도는 기쁜 소식을, 구원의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들으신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친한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예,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어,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게 전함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저희가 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그분 외에도 이 소식을 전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번 주 예배 십 분 전에 예, 만나기를 약속을 하고요. 어, 오랜 시간 저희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선생님과 귀한 교제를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선생님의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 만나서 예배 드릴 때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